정재환.
박기범.
김마주의 한마디로 여행 영어.
안녕하세요. 한마디로닷컴 박기범 강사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에피소드 두 번째, 아, 뭐죠? 아, 탑승 수속하기. 탑승 수속하기의 이 두 번째 보충 수업입니다. 그죠? 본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 짐 붙이기, 그죠? 어, 어, 붙이실 짐 있으신가요? 이런 질문에다가 뭐 짐은 몇 개 붙이길 원하십니까? 이런 것까지 한번 해봤는데요. 어, 오늘은 그 아래 있는 두 문장만 더 해볼게요. 이런 보충 수업. 네, 짧게 가보, 가, 가보겠습니다. <laughs> 네. 자, 이, 그 세 번째 문장이에요. 칠십일 페이지의 세 번째 문장 보시면은요. 짐을 저울 위에 올려주시겠어요? 이런 표현으로 어, 그 체크인 카운터 직원이 어, 여러분들에게 물어보겠죠. 그죠? 어, 짐을 저울 위에다가 올려주시겠어요? 자, 이런 표현인데 뭔가를 뭐뭐 위에다가 올리다라는 표현, 그죠? 뭐예요? Put A on B 이런 표현이 있죠. 그죠? 그래서 put 놓다, 뭐를 놔? 목적어, 뭔가를 놓죠. 어디다가 놔? 뭐뭐 위에 놓아라. 그러니까 on something 이런 식으로 가야죠. Put A on something. 그러면 A를 B 위에다가 놓다. 아, 뭔가 위에다가 놓다. 이런 표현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어, 우리가 해야 될 문장은요. 짐을 저울 위에 올려주시겠어요? 요거예요. 자, 어, 짐 갖고 계시죠? 짐을 저울 위에다가 올려주세요. 이런 표현인데요. 자, 한마디로 뭐가 어떻다는 얘기예요? 뭐뭐 하시겠어요? 뭐뭐 해주실래요? 뭐뭐, 어, 하실래요? 이런 표현이죠. 그죠? 뭐뭐 하시겠어요? 이런 표현은 뭐, 뭐로 하시면 돼요? 뭐뭐 해주실래요? Would you, would you, would you 이런 거 했어요. 그죠? 그죠? 어, would you 그럼 뭐뭐 해주실래요? 뭐뭐 해주세요? 일단 would you부터 튀어나와요. 그죠? Would you go away? 너 좀 꺼져 주실래요? <laughs> Would you be quiet? 좀 조용히 해주실래요? Would you close your eyes? 눈 좀 감아 주실래요? 이런 거 있죠. 그죠? Would you 뭐뭐 좀 해주세요. 이럴 때는 여러분 would you가 입에서 튀어나오시면 돼요. 그죠? <laughs> Universe나 space나 <laughs> 이런 거 얘기하는 거 말고 그 우주가 아니라 would you, would you, would you, 그죠? 네, would you. 자, 그래서 짐을 저울 위에 올려주시겠습니까? 그래서 그냥 뭐뭐 해주실래요? 그럼 would you 뭐 해달라는 얘기예요? 뭐 해달라는 얘기예요? 놔달라는 얘기죠. 올려주시겠습니까? 해도요, 놔주시겠습니까? 하셔야 돼요. 그죠? 올려놓다도 그냥 위에 놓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일단 한마디로 놔야 돼. 그죠? 그래서 놔주실래요? 시작. Would you put? 시작. Would you put? 시작. Would you put? 자, 그러면 놔주실래요? 그랬으니까 뭐가 궁금해요? 뭘? 뭘 놔? 뭐를? 뭐를 놔요? 어, 짐을 놔야죠. 어, 짐은 물론 이제 에, 뭐 luggage, baggage 있는데 에, 그거는 약간 좀 물질 명사처럼 쓰여요. 그래서 어, 요 경우에는요, 그냥 your bags, 그죠? 예, 가방들, 그래서 your bags, 그죠? 당신의 가방들을 좀 놔주시겠어요? 그래서 would you put your bags? 시작. Would you put your bags? 시작. Would you put your bags? 됐죠? 그럼 가방 좀 놔주실래요?
됐죠? 어디에다가 놔요? 저울 위에다가 놔야죠. 그죠? 저울이 영어로 뭐더라? 저울이? 저울. 네. Scale, scale. 우리가 스케일이 크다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그게 스케일이 무슨 척도, 뭐 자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음, 길이를 재든 무게를 재든 요 눈금이 있는 그런 거 있죠. 그걸 이제 우리가 척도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스케일 그러면 이제 척도라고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뭔가를 재는 기준이 되는 거죠. 그래서 스케일이 저울이라는 뜻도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저울 위에 그랬으니까 뭐예요? On the scale. 됐죠? On the scale. 시작. On the scale. 그러니까 저울 위에다가 요거는 on the scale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놔주실래요? Would you put 뭐를요? Your bags를 어디다가요? On the scale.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네요. 그죠? 음. 그 뒤에다가 또 뭐 please 하나 붙여주시면 좋고요. 그죠? 뭐 그 어, 탑승 수속대 직원들은 다 친, 친절하니까 뒤에다 please를 붙일 것 같아요. 그죠? 자, 한번 해봅시다. 뭐 해주실래요? 시작. Would you? 시작. Would you? 뭐 해달란 얘기예요? 시작. Would you put? 놔주시겠어요? 시작. Would you put? 뭐를요? 시작. Would you put your bags? 시작. Would you put your bags? 어디에다가? 시작. Would you put your bags on the scale? 시작. Would you put your bag on the scale? 어떻게 해요? 제발요. 시작. Would you put your bags on the scale, please? 시작. Would you put your bags on the scale, please? 시작. Would you put your bags on the scale, please? 자, 이 표현으로 직원이 이야기를 하면 여러분들이 okay, no problem 하고 올리셔야 되는 거예요. 그죠? Sorry, pardon, what? 이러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자, 저울 위에 짐을 좀 올려 두, 어, 놔 주시겠습니까? 이런 표현이고요. 조금 짧게 하는 거는 뭐겠어요? Please put your bags on the scale. 이렇게 줄여서 할 수도 있죠. 그냥 명령문으로 Please put. 좀 더 놔주세요. Please put 뭐를? Your bags를요. 어디다가? On the scale. 이렇게 짧게 표현할 수도 있으니까요. 네, 두 가지로 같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자, 그 다음에 그, 그 아래 문장 하나만 더 해볼게요. 여러분들 짐을 싸실 때는 어, 기내 수화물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짐을 붙이는 짐 있죠. 그죠? 어, 그래서 어, 그 두 개가 무게 제한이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기내 수화물은 아마 제가 알기로는 팔 킬로그램가 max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저 붙이는 짐 있죠. 어, 그거는 아마, 어, 지역마다 조금 다르겠지만 대략 한 이십 킬로그램에서 이십삼 킬로그램 요 사이인 것 같아요. 그죠? 음, 근데 가끔 이제 그 저울에다 딱 올렸는데 민망하게도 막 삼십 킬로그램씩 나오는 분들이 있어요. 저도 자주 그러는데 <laughs> 그럼 빨리 빼야죠. 그죠? <laughs> 공항에서 가방 열어서 다 빼야 돼. 그래서 아, 미리 여러분들이 예, 그 체크인 카운터에서 이렇게 하시면 좀 불편하니까 다른 사람들에게도 폐를 끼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공항에 가시면요, 스케일 저울이요 따로 있어요. 그래서 거기 가서 미리 한번 재보시고 어, 무게가 초과가 되면 미리 좀 빼시는 게 좋을 텐데요.
어, 이 짐은 중량이 초과네요. 어, 이런 표현 어, 뭐 어렵지 않아요. 이 중량이 넘어간다 이런 얘기는요, overweight라고 그래요. overweight. 그죠? over라는 말이 이제 넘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weight, 요게 무게잖아요. 그래서 어, overweight 그러면 넘어가는 무게. 그래서 어, 초과 중량 이런 뜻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uh, your bag is overweight 이런 표현으로 갈 텐데 뭐 this bag is overweight라고 뭐 교재에 나와 있지만요. Uh, your bag is overweight 됐죠? 그래서 I'm sorry, your bag is overweight. 그러면 여기서는 사실 overweight라는 단어를 꼭 잘 들으셔야 돼요. 그죠? 중량이 초과입니다. 그래서 overweight 이 단어 하나 아시면 청취하는데 문제가 없으실 거고요. 그죠? 그래서 당신의 짐은, 가방은 어, 중량 초과네요. 시작. Your bag is overweight. 이 가방은 중량 초과네요. 시작. This bag is overweight. 시작. This bag is overweight. 자, overweight라는 표현까지 여러분들 암기하시면서 오늘의 보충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now you are free to go. 어, 나가서 어, 노셔도 됩니다. 여러분. <laughs> 어, 조금만 노시고 복습하세요. 네. 자, 저는 이제 다음 본 방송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박기범 강사였습니다.